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우리 대한민국은 결코 주사파와 함께 갈 수가 없습니다. 또 대한민국의 헌법도 주사파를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문재인 일당과 주사파들은 <clears throat> 마치 성경에 저 요나서에 보면은 요나를 <clears throat> 물고기가 삼킨 것처럼 대한민국을 삼키기는 삼켰는데 <clears throat> 소화를 못 시켜서 지금 계속 <clears throat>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는 이제 이 대한민국을 어지럽게 한 이 주사파 일당 그리고 문재인 일당을 팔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하여 완전히 척결하고 문재인을 하야시켜서 서울구치소에 다 쳐놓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박근혜, 이명박을 다시 우리가 끌고 나오고 교대 임무교대를 시켜야 될 것이며, 동시에 함께 에, <clears throat> 범죄 집단에 가입했던 주사파 일당들을 완전히 역사에서 우리가 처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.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팔월 십오일 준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 일을 하지 아니하면 지금까지 일했던 모든 일들이 수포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. 요즘 <clears throat> 며칠 사이에 보면은 서울시장 선거, 부산시장 선거 이겼다고 자유우파 국민들이 이제 느슨해서 아 이젠 뭐 다 끝났지, 뭐 이대로 가면 뭐 에, 대선도 이길 것이고, 이기면 뭐합니까? 이긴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. 아직도 쟤들의 본질을 모릅니까? 그래서 여러분 <clears throat> 어, 우리 열심히 팔 일오 대회를 준비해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웁시다. 감사합니다.